애태우던 그날 밤 비눈물에 얼룩진 그대의 모습. 한 번 더 가요. 셋, 넷. 헤어지기 싫어서 애태우던 그날 밤 비눈물에 얼룩진 그대의 모습. 어차피 떠나야 할, 어차피 떠나야 할 인연이기에. 어차피 시작. 어차피 떠나야 할 인연이기에. 여기 음을 높이면 안 돼요. 떠나야 할에서 반음밖에 안 올라갔어요. 어차피 떠나야 할 인연이기에. 음이 올리지 마요. 여기를 대부분 다 올리시더라고. 어차피부터 시작. 어차피 떠나야 할 인연이기에. 인 올리지 마요. 미련 없이 보낼 것만 잊지 못할 그 추억. 자, 그 추억이 길어요. 그래서 잊지 못할에서 숨 한번 쉬고 가야 돼요. 잊지 못할 그 추억. 이렇게요. 음을 맞추면서 가볼게요. 어차피 잊어야 할 내 모습. 어차피 떠나야 할 인연이기에 미련 없이 보내야 할 잊지 못할 그 추억. 여기 그래서 잊지 못할하고 물숨 한번 쉬세요. 한 번 더 가요.
어차피 떠나야. 얘가 안 넘어가네요. 쟤는 넘어갔는데. 다시 갈게요. 처음부터 다시 가볼게요. 기계가 한 번씩 그럴 때가 있어요. 처음부터 다시 가요. 둘, 셋, 넷. 헤어지기 싫어서 애태우던 그날 밤 비눈물에 얼룩진 그대의 모습 어차피 떠나야 할 인연이기에 미련 없이 보냈건만 잊지 못할 그 추억 그날 밤 터미널에. 시작.
그날 밤
그날 밤 터미널, 그날 밤 터미널엔 비가 내렸지. 시작.
그날 밤 터미널에 비가 내렸지.
얘가 왜 자꾸 안 넘어가요? 자, 다시 가요. 시작. 그날 밤 터미널엔 비가 내렸지. 시작.
그날 밤 터미널에 비가 내렸지.
비가 내렸지. 그날 밤 터미널엔 비가 내렸지. 한 번 더 할게요. 시작. 그날 밤 하지 마시고 배에다 힘을 딱 주고 그날 밤 터미널엔 비가 내렸지. 그날 밤 그이하고 헤어질 때 터미널에 비가 터미널에서 안녕할 건데 비도 내렸다고 청승맞게 얼마나 슬퍼요. 그런데 막 슬퍼 죽겠는데 그날 밤 터미널엔 하나도 안 슬프게 부르는. 그날 밤 터미널엔 비가 내렸지. 시작.
그날 밤 터미널에 비가 내렸지.
그거예요. 아하 영동, 아하 영동, 영동 부르스. 한 번 더 시작. 아하 영동, 아하 영동, 영동 부르스. 한 번 더 언니들만 그날 밤 터미널엔 해볼게요. 시작.
그날 밤 터미널에 비가 내렸지. 아 영동, 아 영동, 영동 부르스.
자, 음을 맞출게요. 미련 없이 갑니다. 셋. 미련 없이 보냈건만 잊지 못할 그 추억, 그날 밤 터미널에 비가 내렸지. 아하 영동, 아하 영동, 영동 부르스. 자, 처음부터 가볼게요. 헤어지기 싫어서 애태우던 그날 밤 비눈물에 얼룩진 그대의 모습, 어차피 떠나야 할 인연이기에 미련 없이 보냈건만 잊지 못할 그 추억, 그날 밤 터미널에 비가 내렸지. 하영동, 아하 영동, 영동 부르스. 2절 가볼게요. 그대와 만났던 곳 서초동 주점에는 들창문을 때리는 밤비 소리뿐 되돌아올 수 없는 그대이지만 술잔을 마주잡고 행복만을 빌었어. 그 누가 불러주나 추억의 노래. 아 영동, 아 영동, 영동 부르스. 이런 노래예요. 가사가 되게 예술적인 것 같아요. 슬프면서도 예술적으로 너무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. 애태우기 싫어서, 아니, 헤어지기 싫어서 애태우면서 헤어졌잖아요. 그런데 어차피 너랑 나랑은 두 번 다시 못 만나. 그럼에도 술잔을 탁 부딪히면서 행복만을 빌어줬대요. 나 같으면은 우라지놈 잘 가라 이놈아 이렇게 했다. 여기는 술잔을 탁 부딪히면서 너 가서 행복하게 살아. 나도 행복할게. 와, 진짜 이런 것 같아. 너무 가사가 너무 애절하지만 이쁘더라고요. 한 번만 더 불러보고 잠깐 쉬었다가 언니들 명당 한 번씩 불러보시도록 할게요. 헤어지기 싫어서 애태우던 그날 밤 비눈물에 얼룩진 그대의 모습 어차피 떠나야 할 인연이기에 미련한 없이 보냈건만 잊지 못할 그 추억, 그날 밤 터미널에 비가 내렸지. 아 영동, 아 영동, 영동 부르스. 그대와 만났던 곳 서초동 주점에는 들창문을 내리는 밤비 소리뿐 되돌아올 수 없는 그대이지만 술잔을 마주 잡고 행복만을 빌었어. 그 누가 불러주나 추억의 노래. 아 영동, 아 영동, 영동 부르스. 잠깐 쉬었다 하실게요.